아, 우리가 어제 갔다 왔나, 그제 갔다 왔나, 왔다 갔다 온다. 응?
엊그저께.
엊그저께지. 우리가 사모님, 김선봉의 사모님 포함해서 11명이 갔다 왔습니다.
엊그저께 벌써?
오늘은 또 우리 김용기 박사께서 또 여의도에서 또 우리가 세 사람이 모였어. 아까 이용기 연락하니까 연락 안 돼. 박창규는 사모님 모시고 봉선사에서 봉사하고 있고, 그래서 오늘 셋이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우리가 홍보석에 또 왔습니다. 그냥 살 때까지 이렇게 사는 거야. 그냥. 뭐 특별히 노인들이 특별히 무슨 뭐 저거 있어. 그래서 살고 이렇게 먹고 요런 거 먹고 요거 요거 요거요 요거 요거 새우 요런 것도 먹고. 응? 응, 응. 됐어.
동제무기는 이가 하나도 없대.
아유, 나 이가 없더라.
이거 없어?
응.
이가 없어가지고 우물우물우물우물우물우물.
근데 그게 못 먹는데, 그게 여기 막 나와. 어.
근데 이가 나쁜 거는 저기 또 다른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 있더라고 또.